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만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이 밤도 집회를 통하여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복음의 빚진 자이기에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명령이시기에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지옥 가는 영혼들 불쌍하기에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복음 전하며 생명을 주시고 상급을 주시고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복된 삶을 주신다고 하셨사오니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 입술을 통하여 복음을 전파하기를 원합니다. 집회를 통하여 다시 한번 결심하고 결단할 수 있도록 일깨워 주심을 감사드리며 주님 앞에 조그마한 물질을 올려드립니다. 드려지는 손길 위에 넘치도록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그 물질이 심겨지는 곳곳마다 주님의 거룩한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이름만이 높여지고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